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2장 1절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으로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강하고 담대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요단을 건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러 들어가자고 명령합니다. 그리고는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여리고에 보냈습니다. 그들은 여리고에 있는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낯선 사람들의 왕래가 있어도 쉽게 의심받지 않을 만한 곳을 택하여 들어간 것입니다.
여리고 왕은 그 소식을 듣고 정탐꾼들을 잡기 위해 사람을 보냈지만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기고 그들을 잡으러 온 체포조를 따돌렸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돌아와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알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행하신 일들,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왕과 시혼 왕을 전멸시킨 일을 듣고 이 땅 주민들의 마음이 다 녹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녀는 하나님에 대해 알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녀에게 들려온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들은 대로 그들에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과 함께 그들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로 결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라합은 여리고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선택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렇기에 정탐꾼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언약을 붙들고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정탐꾼들은 돌아와서 여호수아에게 보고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보고한 것은 여리고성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나 그들의 전투력과 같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라합에게서 들은 이야기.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하신 약속을 이루신다는 확신을 보고한 것입니다. 여호수아 역시 정탐꾼이었습니다. 그와 갈렙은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했습니다. 그때는 그 말을 듣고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며 간담이 녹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그 말씀 앞에서 그 땅의 주민들이 오히려 두려워하며 간담이 녹았습니다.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그리고 믿음으로 결단한 라합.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우리 역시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확신을 주시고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믿음의 선택을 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서서 담대함으로 믿음의 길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담대하게 주님의 약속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약속의 확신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그 약속을 나에게 하신 약속으로 붙잡는 사람에게 역시 구원을 이루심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신실하신 주님께서 이루실 크고 놀라운 일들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신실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